여러분, 지구에서 가장 넓은 미지의 영역이 어디인지 아시나요? 바로 바다입니다. 바다는 우리 행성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지만 그 깊은 곳에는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하는 신비로운 생명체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아직 풀지 못한 심해의 미스터리와 그 속에 숨어있는 놀라운 생명체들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먼저 바다는 깊이에 따라 매우 다른 환경이 존재합니다. 해안에서 조금만 벗어나면 급격하게 깊어지는 심해가 펼쳐지는데 이곳은 태양빛이 전혀 닿지 않는 어두운 세계입니다. 이러한 극한 환경에서 어떻게 생명체들이 살아갈 수 있을까요? 심해 생물들은 오랜 시간에 걸쳐 자신만의 독특한 생존 방식을 발달시켜 왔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생존 전략은 생물 발광입니다. 여러분이 밤하늘에 빛나는 별을 보듯 심해 속에는 스스로 빛을 내는 생명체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생물 발광을 통해 어두운 환경에서 빛을 내는데 빛을 내는 이유는 각양각색입니다. 일부 생물들은 사냥을 위해 빛을 사용하고 다른 일부는 천적을 혼란스럽게 만들기 위해 사용합니다. 대표적인 예로 심해 아귀가 있습니다. 심해 아귀는 머리에 있는 긴 촉수를 이용해 빛을 내며 먹잇감을 유인합니다. 이 작은 불빛을 보고 접근한 작은 물고기들이 아귀의 먹이가 되는 것이죠. 또 다른 생존 전략은 압력에 견디는 신체 구조입니다. 심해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압력이 존재하는 곳입니다. 수천 미터 아래에서는 물의 압력이 인간이 견딜 수 없는 수준으로 마치 상상을 초월하는 무게가 온몸을 누르는 것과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해 생물들은 이 고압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특별한 신체 구조를 발달시켰습니다. 그들은 부드럽고 유연한 몸을 가지고 있어 외부 압력에 쉽게 부서지지 않도록 진화해왔습니다. 다음으로는 심해에 서식하는 독특한 생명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심해 열수분출공은 바다 가장 깊은 곳에서 발견된 화산 활동에 의해 생긴 구멍입니다. 이곳에서는 뜨거운 물과 함께 황과 같은 화학물질들이 분출되는데 이 환경에서 상상할 수 없는 생명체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거대 튜브웜이라는 생물은 열수분출공 근처에서 서식하며 황화수소와 같은 독성 물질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합니다. 이 생명체들은 태양광이 없는 환경에서도 살아가며 우리가 알지 못했던 새로운 생태계를 보여줍니다. 심해 열수분출공 근처에는 미생물들도 가득합니다. 이 미생물들은 일반적인 식물처럼 광합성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화학합성이라는 과정을 통해 에너지를 얻습니다. 화학합성은 태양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고 대신 화학물질을 분해해 에너지를 생성하는 방식입니다. 이를 통해 이 미생물들은 극한 환경에서도 생존할 수 있게 됩니다. 또 다른 놀라운 생명체는 고래 낙원입니다. 고래 낙원은 심해로 가라앉은 고래의 사체가 분해되는 과정에서 다양한 생명체들에게 서식지를 제공하는 특별한 현상입니다. 고래가 죽으면 그 거대한 사체는 심해로 가라앉고 이 과정에서 심해 생물들은 고래 사체를 에너지원으로 사용합니다. 이런 환경에서 특별히 고래 사체에만 의존하는 생명체들도 발견되었습니다. 심해는 아직도 많은 미스터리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심해의 약 팔십 퍼센트는 인간의 손길이 닿지 않은 미지의 영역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곳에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생명체들이 존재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심해 탐사를 통해 매년 수백 종의 새로운 생명체가 발견되고 있지만 그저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예를 들어 심해 탐사 중에 발견된 투명한 생물들도 매우 흥미롭습니다.
투명한 신체를 가진 생물들은 천적에게 쉽게 발견되지 않기 위해 투명한 피부를 발달시켰습니다. 또한 투명한 장기는 몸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화학적 반응을 외부로부터 숨기도록 진화해왔습니다. 투명 해파리는 그 대표적인 예로 이 생물은 장기와 뼈가 모두 투명하여 심해에서 거의 눈에 띄지 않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심해 생물들의 생존 방식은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진화해왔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바다 생태계는 극히 일부에 불과하며 앞으로도 많은 미지의 영역이 남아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는 심해를 더 깊이 탐사할 수 있을까요? 현재 과학자들은 더 강력한 심해 잠수정과 무인 탐사기를 통해 심해의 깊은 곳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인공지능 기술과 결합해 심해 생태계의 변화나 새로운 종의 발견을 더 빠르게 기록할 수 있는 기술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또한 심해에서 발견되는 생명체들은 의약품이나 생물공학의 중요한 자원이 될 수 있습니다. 심해 생물들이 갖고 있는 특별한 효소나 물질들은 인간의 질병을 치료하는 데 사용될 수 있으며 신약 개발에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심해 생물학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서 미래의 과학과 기술에 실질적인 기여를 할 수 있는 분야입니다. 결론적으로 바다는 우리가 아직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거대한 미지의 세계입니다. 그 깊은 곳에서 살아가는 생명체들은 상상도 못할 환경에서 생존하며 그 자체로 과학적, 생태학적 가치가 매우 큽니다. 우리는 매년 수많은 새로운 종을 발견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다의 신비는 여전히 풀리지 않은 채 남아 있습니다. 앞으로의 심해 탐사를 통해 우리는 더 많은 비밀을 밝혀낼 것이고 이로 인해 인류는 더욱더 넓은 시야로 생명체와 자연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바닷속에서 어떤 생명체가 아직 발견되지 않았을지 상상해 보신 적 있나요? 여러분이 상상한 그 생명체가 실제로 존재할지도 모릅니다. 앞으로도 바다와 그 속의 미지의 세계에 대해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기대해주세요.